수학의 생각을 더하다 띵수학 정다움 선생님입니다. 그럼 뭐라고 쓰면 되겠어요? 말해봐. 어렵습니다. 알면 참 좋겠습니다. 쉽게 답을 구해낼 수 있겠네요.
사람들이
삼 번 갈게요. 일, 이, 이거 너무 쉽네. 일, 이, 삼, 사, 오, 육 이런 여섯 개의 숫자를 한 번씩 사용하여 만들 수 있는
겁나 쉽네요. 음.
세 자리 뭐라고요? 홀수. 만약에 세 자리의 자연수라고 했으면 잠깐만 봐봐. 세 자리의 자연수라고 했으면 잠깐만 봐보세요. 세 자리의 자연수라고 했어서 다 계속 부러지네. 세 자리의 자연수라고 했으면은요, 내가 이쪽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숫자 몇 가지 있어요? 여섯 가지 있죠. 어? 선생님 가운데부터 했어요. 내 맘이야 그건. 니네 마음대로 해도 돼, 알았지? 그래가지고 곱하기. 왜 곱하기냐면은요, 여기 또 결정하고, 여기도 결정하고, 여기도 결정해야지 끝나니까. 이해하시는 거 맞죠? 그래가지고 곱하기라고 쓰면 한 개 쓰세요. 한 개 뭐 하라고? 써. 이렇게. 괜찮아요? 됐지? 그 다음에 몇 의 자리 할까? 일의 자리 할까? 십의 자리, 백의 자리 할까? 일의 자리를 해볼게요. 그러면 몇 가지 들어가요? 다섯 가지. 여기까지 동의하세요? 그리고, 니까 뭐 해야 돼? 곱하기라고 하면 써. 뭐라고 쓸까? 누구 쓸까? 이. 이 쓸게요. 그러면 이를 쓰면은 이 이렇게 써요. 이거는 날라가. 되고 있나? 그 다음에 마지막 몇 개 남았어요?
네.
하나, 둘, 셋, 넷. 그래갖고 여기 몇이에요? 사 해가지고 뭐 오 쓰면 이게 답이에요. 그런 거 맞지? 이 문제 답 말고 그냥 세 자리 자연수 만나는, 만드는 거예요, 답. 이해하시죠? 초, 중딩 문제 답. 근데 문제에는 지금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세 자리 뭘 구해달래? 홀수를 구해달래. 죠? 그래서 이런 문제를 풀 때는 내가 그랬죠. 여기부터 해도 되고 여기부터 해도 되고 여기부터 해도 된다고. 니네 마음대로 하라고. 근데 만약에 조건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조건이 걸려있는 데부터 하는 겁니다. 뭐부터 한다고요? 조건이 걸려있는 데부터. 알았죠? 근데 만약에 조건이 여기도 걸려있고 여기도 걸려있어. 그러면 이거부터 해보고 이거 해보고, 혹은 이거부터 해보고 이거 해보고, 그래도 안 되면 둘이 같이 생각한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보시면 돼요. 알았죠? 어떤 걸로 풀릴지 알아요? 몰라요? 뭐 나도 모르고 너네도 모르죠. 해봐야 알죠. 아셨죠? 그래가지고 아 지금 조건이 걸려있는 곳부터 할게요. 홀수가 되고 싶으면 여기에 이랑 사랑 육이라는 짝수 오면 돼? 안 돼? 안 되죠. 그래갖고 일 아니면 삼 아니면 오 몇 가지? 세 가지 중에 하나가 오구, 오, 고. 하나 적어. 일, 삼, 오 중에서 뭐 없앨까?
그래요. 일 없앨게요. 그럼 일 없애면 돼. 괜찮아요? 됐죠? 그럼 이제 몇 가지 숫자 남았어? 다섯 가지 숫자인데 여기서부터 해도 되고 여기서부터 해도 되고 니네 땡기는 데서 하라고. 여기 했다고 하면 오 곱하기
사.
사 없애자고? 뭐야? <laughs> 아, 아, 사라고 이게? 그래가지고 이게 사 이렇게 되는 거야. 너무 일, 너무 일관되게 사라고 하길래. 그럼 답 몇이야? 자, 이제 이 문제 풀게요. 여러분 답을 맞춰볼까요? 문제가 어떻게 돼 있냐면 영과 일을 사용해서 n자리 자연수를 만든대. 그걸 에이엔이라고 하지? 자, 이런 걸 이해력이라고 합니다. 이런 걸 누가 이해시켜줘서 맞추면 필요가 없어요. 다시요. 영과 일을 사용해서 n자리의 자연수를 만드는 걸 에이엔이라고 한대요. 그럼 이해가 잘 안 되면은 에이일이라고 해보는 거예요. 그럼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한 자리의 자연수예요. 몇 자리의 자연수라고요? 한 자리 자연수. 근데 영과 일을 사용해서 만들 수 있는 한 자리의 자연수는 영은 들어오면 안 되죠. 영이라는 건 자연수요? 아니요. 아니니까 일만 들어갈 수 있으니까 몇 가지가 돼요? 한 가지 되죠. 그래갖고 에이원은 일이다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돼. 어? 선생님 n이 이일 땐 그래요. 에이투도 해볼까요? 이랬어요. 몇 자리의 자연수를 만드는 거야? 두 자리의 자연수를 만드는 건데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건 무조건 몇 가지냐면 한 가지예요. 왜? 영은 안 되고 일만 들어오니까 조건이 걸려있는 대, 조건이 걸려있는 곳, 조건이 걸려있는 그것부터 됐지? 곱하기 잇따라 연속으로 괜찮아? 일만 들어왔어. 겠지? 여기 들어올 수 있는 건 영 아니면 몇 들어올 수 있어? 일. 썼던 거 써도 된대. 그러니까 두 가지 이렇게 되는 거니까 몇 가지라고 할 수 있어? 에이투는?
둘.
두 가지. 이런 얘기예요. 얼마나 쉽고 괜... 에이삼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이제?
아, 세 가지.
여러분 에이삼을 하면은요 어떻게 되냐면은 한 자리, 두 자리, 세 자리 이렇게 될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여기는 무조건 일밖에 올 수 없으니까 몇 가지? 한 가지 곱하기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잘 봐요. 여기에 올 수 있는 건 몇 가지예요? 두 가지라고 영 또는 일, 두 가지라고 쓰고 또 여기도 영 또는 일 해가지고 두 가지 쓰면 망해. 왜 망했어?
영은 연속되면 안 돼요.
빼줘야 돼. 영.
단 영은 연속으로 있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빼기 일.
뭐야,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의 생각은 그거지. 전체를 찾은 다음에 영이 연속적으로 있는 걸 빼던가. 지금 이해했음? 영이 연속적으로 있는 게 빼던가 아니면 잘 봐. 전체에서 영이 연속인 걸 빼던가 나누기. 경우를 나누던가 여기가 영일 때랑 일일 때로 나누던가 이렇게 하시면 된다고. 그건 그건 문제를 푸는 그 사람 마음대로 하는 거야. 그리고 이걸로 했을 때 이게 편하면 이걸로 하면 되고 이걸로 했을 때 이게 편하면 이걸로 하면 되고 니네 마음. 이해했어요? 안 했어요? 그래서 난 이렇게 할 거야. 잘 봐. 여기 일이라고 하고 자, 여기가 영일 때 이런 경우와 일이라고 하고 여기 일일 때 이런 경우 하면 깔끔하게 끝나지 않겠습니까? 이것 또는 이거라고 했으니까 둘이 뭐 하면 돼? 더하면 되겠죠. 동의하시죠? 그래가지고 더할게요. 자, 일, 영일 때 여기 올 수 있는 숫자는 영 아니면 일이었는데 영은 안 돼. 왜 영은 연속적으로 오면 된다, 안 된다? 안 되니까 몇 가지밖에 없어?
안 된다.
일? 한 가지밖에 없고요. 자, 일, 일로 오면은 여기 영도 올 수 있고 일도 올 수 있고 몇 가지 있어요? 두 가지가 있을 테니까 둘이 더하면 몇 가지예요? 세 가지. 그래가지고 에이 쓰리는 몇 가지라는 걸 알게 돼요?
세 가지.
세 가지라는 걸 알게 되는 아주 신비로운 경험을 하는 거죠. 한, 벌써 하나 구했잖아요.
에이 사십사.
A 아니 에이 원.
이제 뭐 하면 돼요?
어 에이 사 A
에이 사 하면 된대. 이거 몇 자리야?
내 자리.
일, 이, 삼, 사 이렇게 될 건 D.
앞에 일.
앞에 일. 근데 여기가 영, 일일지 영, 일일지 영, 일일지 명확하게 구분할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이때도 경우를 나눈다, 안 나눈다? 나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갖고 나누는 거야. 일, 영, 뭐가 올 수 있어, 여기까지? 일이 올 수도 있고 일, 영, 영, 안 돼.
일, 안 돼.
일, 일, 영이 올 수도 있고 일, 일, 일 이거밖에 없잖아.
영, 일, 일.
그게 이게 세 가지인 거잖아.
오케이.
예.
좋아.
영이 앞에
그러면 여기 이렇게 네 자리 이렇게 있는 거잖아. 이렇게 네 번째 자리, 네 번째 자리 이렇게 있는 거잖아. 그럼 여기 뭐일 수 있어?
아,
일 아니면 영. 몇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콜? 여기는 몇, 뭐 아니면 뭐?
일만.
일만 한 가지. 이거 몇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무의미해요? 네. 몇 가지 나와?
두 가지.
다섯 가지.
에? 뭘 빼, 뭘 더 빼야 되지? 아, 나 그걸 안 뺐다. 첫 번째 자리가 일인 거.
그래갖고 에이 쓰리는 몇이라고요? 세 가지.
세 가지.
에이 포는 몇이라고요? 다섯 가지.
다섯 가지.
이거 생각 좀 깊게 좀 해볼게요.
영 있는 거, 영 있는 거 안 빼서 그래.
생각 넓히기.
영 있는 거 천백하고 뭐 있어? 천 이거 있잖아. 뭐 있는 거 있어? 있는 게 없는데 여기? 쌤 근데 있잖아요. 다 이 곱하고 빼, 빼기만 하는 거 하면 안 돼요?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한 다음에 영 붙어 있는 거.
해도 되지.
근데 여섯 가지 나와요.
빼볼까? 동민이의 꿈을 이뤄드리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겠죠? 그러니까 총 여덟 가지네. 전체는.
네.
네 자리의 전체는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하고 여덟 가지네. 영이 연속되는 거 빼야 되겠네? 해도 되겠죠? 일, 영, 영, 영 빼야 되고요. 일, 영.
아, 영영영영이 있구나.
됐어?
네.
어, 알았어요.
아, 그걸 생각이 못했네.
그걸 생각 못했어?
아,
여러분 생각 넓히기예요. 잘 봐요.
생각이 못 가네.
이 세 번째 숫자를 구하는 데는요.
이렇게 구하면 된다?
음.
왜요? 라고 물어보면 잘 봐. 얘는 세 자리의 자연수의 개수인데 얘가 의미하는 건 몇 자리의 자연수의 개수야?
두 자리.
두 자리의 자연수의 개수잖아. 그치? 그거 몇 개 나왔어요? 두 자리의 자연수는 일, 영 아니면 일, 일 나왔죠? 괜찮은 거 맞아? 됐죠? 여기에 내가 그냥 이렇게 얹으면 돼. 이렇게 돼.
쌤 이거 학생 때 알아낸 거죠?
아유, 이건 학생 나도 못 알아듣었어.
네.
누군가 알려줘서 학생 때 알게 됐어. 솔직하게 말씀드려야죠. 자, 보세요. 혹은 얘는 뭐야?
일,
한 자리죠. 몇 자리라고? 한 자리죠. 그럼 뭐밖에 없어? 일, 노란색으로 쓸게.
일, 일.
일밖에 없죠. 괜찮은 거 맞죠? 근데 이 앞에 영이 있고
여기요.
파랑, 파란색으로 쓸게. 이 앞에 영이 있고 이 앞에 일이 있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세 번째 자리 어디 있어? 세 가지짜리 해놨을 텐데 여기 이렇게 갖고 여기 구한 거 있죠? 일, 영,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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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일, 일, 일이 다 찾아져요. 한 번만 다시 잠깐만 봐봐. 네 번째 자리 이거 몇 가지 나왔어? 다섯 가지는 이렇게 구할 수 있다. 잘 봐. 세 개짜리 이거, 이거 있잖아. 찾은 거 그대로 쓸게. 그럼 노란색으로 쓴다. 얘는 일, 일, 영과 일, 일, 일과 일, 영, 일을 세 개라고 하는 거잖아. 근데 내가 여기다가 일만 얹어. 그럼 몇 자리 돼? 네 자리 되잖아. 어차피 경우의 수 몇 가지야? 세 가지라고 할 거 아니야. 거기다가 얘는 두 자리짜리잖아. 그러면 여러분 뭐, 뭐, 뭐 있어 얘는? 일, 일이랑 일, 영밖에 없잖아. 근데 내가 이거를 파란색 이렇게 얹어. 선생님 일, 이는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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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은 얘랑 겹치잖아. 무슨 소리인지 알아요?
일, 영, 일로 계속해야 하는 거야.
그러면은 이거 몇 가지? 이거 몇 가지? 두 가지. 둘이 더하면 다섯 가지.
다섯 가지.
이게 다섯 가지 나오는 거죠. 아니, 잘 생각해봐. 네 번째 자리를 구하는 데는 어차피 최고 자리는 일인 거 확실돼, 확실시 돼 있지. 그럼 두 번째 자리가 영 아니면, 잘 들었어요? 영 아니면 일밖에 있을 수밖에 없어. 다시요. 어차피 최고 자리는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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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다 확정돼 있고 여기 두 번째 자리에 올 수 있는 건 일 아니면 영밖에 없는데 얘가 그걸 대신해줘. 일이 왔을 때. 그리고 얘가 그걸 대신해줘. 영이 왔을 때.
오케이.
그래서 얘는 굳이 쓰자면 이렇게 쓸 수 있고, 됐죠? 내가 이 문제를 만약에 음, 에이 십 이랬었다고 하잖아요? 그럼 여러분 언제까지 이렇게 할 수는 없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에이 십 구하래. 십. 에이 몇 구하라고요? 십 구하라고 할 때는요. 아, 이건 이렇게밖에 못 구하네 라고 하고 에이 원은 지금 몇이야? 일. 에이 투는 지금 몇이에요? 이. 에이 쓰리는 몇이에요? 에이 쓰리 몇이라고요? 지울게 좀. 삼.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에이 포는 어떻게 구하면 되면 니네들이 더하면 돼. 오. 에이 파이브는 뭐로, 에이 파이브는 뭐예요? 팔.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 에이 육은 몇이에요? 되게 잘하네. 십삼. 에이 칠은 괜히 이렇게 너무 크게 했다. 에이 팔은 삼십삼.
삼십육, 아, 삼십사, 사, 사,
맞아? 사, 사, 사. 큰일 날 뻔했다. 에이 구는 다 해간다.
오십오,
어, 오십오. 에이 텐은 팔십구, 이 팔십구 가지 이렇게 찾는 겁니다.
팔십구.
아시겠죠?
음.
이해하셨어요? 이런 걸 피, 보, 나, 치.
이건 아니에요?
맞아. 어, 들어봤어? 누가 들어봤나 보면 피보나치 수열이라고요.
음.
앞에 거 두 개를 더해서 다음 게 나오는 건 무슨 나치? 피보나치. 여러분 제가 예, 예고, 예고를 해드릴게요. 미래에 대한 예고를 해드릴게요. 여러분들이 내년에 수학을 배울 때 수열이라는 걸 배울 건데 이 피보나치에 대한 얘기가 교과서에 생각을 더해보기 혹은 좀 깊게 생각해보기, 발전 문항 정도로 해가지고 이렇게 문제가 나올 거예요. 영원히 죽지 않는 불멸의 토끼가 살고 있습니다. 이 토끼가 한 달 때마다 아기를 낳는데 한 쌍씩 낳아. 남자 여자. 알았지? 내가 하는 얘기 듣고 있니?
네.
그래갖고 얘가 첫 번째 토끼 한 쌍을 입양, 입양했어요. 엄마 아빠. 한 달이 지났어요. 애기 낳겠지? 근데 한 달이 지나면 무조건 어른이 돼.
네.
근데 불멸의 토끼 아니면 죽지 않아. 한 달이 있으면 얘는 원래 어른이니까 다시 애기를 낳아요. 한 명, 한 쌍. 근데 애기였던 애들이 다시 어른이 돼.
너무 많은데.
됐지? 그 다음에 또 한 달이 지나요. 세 달 뒤 막 이런 식으로. 그럼 원래 어른이었던 애들이 또 애기를 낳을 거고, 어른이 된 애들이 애기를 낳을 거고, 그 전에 낳았던 애기들이 어른이 될 거고.
이게 번식이죠.
그랬을 때, 그래서 번식인데, 그래가지고 뭐 열 달 후에 애기들의 개수는, 아니 총 개체수는 막 이런 식의 문제가 나오면 그게 피보나치예요. 알았죠? 영원히 죽지 않은 토끼 아니면 쥐돌이. 잘 기억해 놓으세요. 알았죠?
어떻게
이렇게 구하면 된다고요. 첫 달 후에 애기들, 아, 그러니까 총 개수, 둘째 개수, 세 번째 달에 개수 한 다음에 둘이 띵 더하고 띵 더하고 띵 더하고 하면 돼요. 아, 나중에 그거는 그때 수열 때 해요. 여기서 할 건 아니니까. 알았죠? 어쨌든 이런 걸 피보나치라고 합니다. 뭐라고요? 피보나치 수열. 드러난 돈, 다 놓으면 돼요. 알았지? 됐죠? 앞에 거 두 개 더해서 뭐가 나온다? 다음 게 나온다. 앞에 거 두 개 더해서 뭐가 나온다? 다음 게 나온다. 앞에 거 두 개 더해서 뭐가 나온다? 다음 게. 이런 유사문항이 또 이런 것도 있어요. 바둑돌이 있어요. 흰돌, 검은돌, 흰돌, 검은돌, 흰돌, 검은돌을 둘 건데 흰검, 흰검, 흰검 이렇게 하는데 흰색 바둑돌은 연속해서 두지 않도록 막 이런 문제 나오면은 아, 얘 같은 문제구나 이런 느낌을 받아야 돼. 맞잖아. 얘는 뭐가 연속해서 나오잖아.
영.
영. 근데 바둑돌로 내면은 흰색 바둑돌이 연속해서 오지 않도록 이렇게 될 수 있잖아. 무슨 소리인지 알죠? 이해하는 거 맞죠? 그냥 그래요.